네, 해설갑니다. 날씨가 어제 오늘 굉장히 추운데 좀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이제 시황 방송하고 이제 삼성전자 좀 반도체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코스피, 코스닥 양 시장 모두 하락을 하면서 좀 마감을 해주는 모습인데, 중요한 거는 지금 종목 장세가 지속적으로 좀 펼쳐지고 있죠. 오늘의 증시 마감 이슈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중소형주 장세가 좀 지속되고 있습니다. 종목 장세죠. 지난 영상에서 이제 거래량 상승 보시면은 이 거래량이죠. 이 거래량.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거래량 상승은 대형주가 만든 것이 아닌 중소형주 종목들이 만들어낸 거래량이기 때문에 지금 종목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 종목 장세가 더 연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지금 오늘도 보면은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좀 늘어나요. 계속적으로 좀 거래량이 있죠. 이게 중소형주 쪽에서 좀 시세가 터지는 쪽은 계속적으로 좀 터지고 대형주들이 상대적으로 쉬는 그런 흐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대형주가 좀 재미없는 이유가 프로그램 베이시스, 제가 지난 마지막 영상에 좀 말씀을 드렸죠. basis가 마이너스로, backwardation이라고 합니다. 마이너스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프로그램 매수가 유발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형주가 좀 약한 것이죠. 이전에 이때, 이때 상승은 프로그램 매수가 활발하게 들어오지 않아도 개인 투자자들이 강력한 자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 시장의 상승을 만든 거죠. 이때. 근데 지금은 개인 투자자의 자금이 그만큼 들어오지 않습니다. 최근의 형태는 좀 하락을 하면은 개인 투자 자금이 오늘도 어제도 좀 그때는 좀 받쳐주는데 공격적으로 위로 쏘면서 그런 들어오는 자금이 없죠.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 이때는 그런 자금이 들어왔는데 지금은 그런 자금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래서 대형주가 다시 상승을 하려면 basis가 개선이 되고 프로그램 매수가 유발이 돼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대형주가 좀 약한 이유예요. 외국인 선물 매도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럼 이제 다음 이 번 미국 시장 십 년물 채권 수익률, 어제 뉴스에서 미국장이 하락을 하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죠. 나스닥이 좀 하락을 했는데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부담이 된다, 이렇게 계속 얘기가 나와요, 뉴스에서. 근데 저는 이전에 제일 먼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이 미국 십 년물 설특집 방송에서 고점을 잡는 십 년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영상 좀 참고를 하셔서 전체적으로 좀 그림을 좀 보시길 바라고요. 십 년물 채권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지금 일 점 이팔육 퍼센트입니다. 미국 십 년 채권 수익률. 이게 어제 막 급등을 했죠. 최근에 좀 급등을 하다가 지금 다시 하향으로 좀 가고 있는데, 미국에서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높아지면 인플레이션이 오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이상 되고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면은 채권 수익률이 따라서 올라간다 그랬어요. 이유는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이상이고 올라가는 와중에 채권 수익률을 잡아두면 채권이 더 이상 팔리지가 않습니다. 금리가 낮으니까. 그래서 채권 금리를 올려줘야지 그만큼 판매가 된다 그랬죠. 그래야 경기부양책을 한다. 그래야 그 경기부양책이 지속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어제도 미국 쪽에서 인플레이션 아직 우려할 수준이 아니다, 막 이런 발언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채권 수익률이 계속 올라가면은 주식시장에 부담이 되죠. 연준이 어느 순간에 좀 개입이 될 겁니다. 찍어 눌러서 좀 막는 거죠. 채권 금리가 더 이상 튀지 못하게. 연준은요, 에프알비, 에프알비 있고 그 밑에 중앙은행으로 페드가 있는 거죠. 에프알비에서는 주식시장을 폭락시킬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막 급등을 시키려고 굳이 막 이렇게 하지도 않거든요. 얘네들의 목표는 경기 회복이에요. 경기 회복 때문에 유동성을 풀면서 그 유동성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와서 주식시장에 올라간 거죠. 그래서 일 차적인, 일 차적인 연준의 목표는 경기 회복이다. 경기 회복. 그래서 지금 채권 수익률이 부담이 된다, 뭐 테이퍼링 얘기가 간간히 좀 나오는데 아직은 그게 좀 이르다 말씀을 드렸죠. 경기 회복이 확신이 되는 그런 게 있어야지 테이퍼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테이퍼링은 유동성 회수예요. 근데 아직은 그 상태가 아니고, 정치적으로도 한번 풀어서 말씀을 드렸죠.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막 탄생을 했기 때문에 유동성을 회수를 하면 지지율의 문제도 생깁니다. 지금은. 그래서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일조 구천억 달러 경기부양책을 준비 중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아직 시기는 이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주식시장 장기적인 그림을 가지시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은 좀 테이퍼링을 할 시기가 아니라고 좀 생각을 하고, 그만큼 이제 주가가 대세 상승의 끝인가를 말할 시기는 아직 좀 이른 것 같다. 이렇게 이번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부분이 이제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 어제 오늘 좀 약세의 요인이 오스틴 공장, 미국이 지금 한파죠. 한파가 불면서 정전 사태가 됐어요. 반도체는 정전이 되면 안 됩니다. 이전에 좀 대만 쪽에서 반도체 회사가 정전이 돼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인 적이 있죠. 이제 저쪽 동네에서 생산이 중단이 되면은 수혜를 받는 거니까 어저께 나온 뉴스예요. 삼성전자 오스틴 공장에서 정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생산이 좀 중단이 됐죠. 이게 복구를 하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막 삼 주, 사 주 이렇게 걸립니다. 반도체는 절대 정전이 되면 안 돼요. 비상전력까지 놔두고 있거든요. 여기 뉴스에 나오죠. 이 정전 내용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좀 약세를 좀 보이고, 삼성전자가 좀 약세를 보이니까 뭐 시장도 좀 약할 수밖에 없겠죠. 시장이 다시 상승을 하려면 삼성전자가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시장의 뭐 수급 이런 요인이 같이 함께 좀 작용을 하는 것이고요. 뒤에서 좀 반도체 부분 설명드리면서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번째, 오늘은 이제 화장품 중국 관련주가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신세계가 오늘 실적 발표를 했는데 면세점에서 흑자를 냈습니다. 면세점은 여태까지 죽을 썼죠. 관광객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이제 사 분기에 흑자로 전환이 됐다는 것은 아, 이제 turnaround를 할 수가 있는 것인가? 이런 심리가 생기는 거죠. 아무래도 우리나라 면세점은 중국 쪽 관광객이 대다수를 차지하죠. 이제 중국, 그 다음에 일본 이렇게 차지하죠. 중국 관광객의 비중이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 때문에 중국 관련주들이 좀 강세를 보였고, 그래서 이 내용 때문에 화장품 관련주, 중국 관련주가 좀 강세를 보이는 그런 흐름이었고, 신세계, 아모레퍼시픽, 뭐 한국콜마 이런 관련주들이 좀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미국의 한파가 계속되면서 정유시설이 가동 중단이 됐고, 전력, 가스는 인프라가 피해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가가 현재 육십일 점 삼육 달러까지 좀 급등을 하는 그런 형태로 계속적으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본 지진 이슈 뭐 이런 것도 같이 좀 겹쳐지면서 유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유가가 계단식으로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유가 관련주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시장으로 돌아와서 수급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개인 투자자들이 코스피 시장에서 일조 사천육백칠십칠억을 매수를 하면서 좀 방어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고, 외국인 기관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외국인은 좀 프로그램 쪽에서 매도를 유발하면서 좀 나왔고요.
여전히 연기금이 계속적으로 좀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단기성, 단타만 하죠. 이쪽은 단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융투자는 공매도가 안 돼서 주식이 없어요. 매수를 했다가 수익 조금 나면 팔고, 시장 어떻게 하면 좀 내릴까 생각해서 팔고, 이런 형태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는 미-, 그래서 금융투자는 좀 믿어서는 안 된 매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코스닥도 외국인 기관 양매도가 나왔고, 외국인이 오늘은 선물을 소폭 천억 정도 좀 매도를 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시장이 계속적으로 지금 어렵죠. 뭐 환율도 그렇고 달러도 그렇고 수급도 그렇고 오르락 내리락 계속합니다. 계속적으로 좀 변동성을 좀 만들어주는 그런 흐름이고, 이럴 때일수록 기준을 명확히 잡으셔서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준이 없으면 흔들려요. 계속 오른다고 따라가게 되고 내린다고 뭐 팔게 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 매도를 오를 때 해야 되고 떨어질 때 매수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매도하시면 안 되고 따라서 쫓아서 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독자님들도 기준을 정확히 잡고 시장을, 시장에 좀 참여하시면 좋겠다는 좀 의견 드리고요. 프로그램 추이를 보면은 이제 basis 말씀을 드렸죠. basis는 코스피 이백과 선물의 격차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격차가 크게 벌어지니까 프로그램 매도가 나와요. 이쪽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선물이 있고 선물시장 있죠. 선물시장, 코스피 이백 이렇게 있어요. 선물시장이 더 높잖아요. 그러면은 플러스가 되는 거죠. 콘탱코예요. 그러면은 선물시장이 더 높기 때문에 여기서 프로그램 매수, 프로그램 매수라고 적어놨네요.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옵니다. 선물시장이 더 높으니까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면서 코스피 이백, 대표적인 이백 지수를 매수를 해주면서 끌어 당기는 거죠. 그게 콘탱코 장이고요. backwardation 장이 선물시장이 더 낮은 거예요. 코스피 이백이 더 높은 거죠. 선물시장이 더 낮은 거고, 이제 반대로 보면은 코스피 이백이 더 높다는 건 선물시장이 더 낮다는 거잖아요. 선물시장이 더 높다는 거는 코스피 이백이 더 낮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backwardation 장, 코스피 이백이 더 높으면은 선물시장이 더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 매도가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명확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유튜브 방송에서 이런 얘기는 정말 듣기 힘드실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유튜브 방송에서는 종목 얘기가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꼭 아셔야 돼요. 선물시장과 주식시장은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주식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주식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 얘기를 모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프로그램으로 넘어갈게요. 자, 넘어와서 basis가 일 점 육영 플러스 됐죠. 빨간색으로. 선물시장에서 높아지니까 좀 매수가 들어오면서 시장이 좀 상승을 했죠. 근데 하루 오르고 조금 다시 줄어들더니 다시 backwardation이 강하게 일 점 이사까지 갑니다. 시장이 다시 하락을 했죠. 근데 오늘은 영 점 영구로 이제 보합세로 맞춰졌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오늘 같은 이런 대량 프로그램 매도를 한 번 더 연속적으로 좀 나올 가능성은 좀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시장은 이런 지표들을 전체적으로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프로그램이 선물이 더 낮게 형성이 되니까 프로그램 매도가 좀 외국인 쪽, 오늘은 기관 쪽도 같이 나왔습니다. 프로그램 매도를 유발을 하니까 대형주가 약하다. 대형주가 약하면서 시장이 좀 조정이 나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이 이런 상황으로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좀 개선이 안 되고 하는 장이 좀 지속이 되면은 종목 장세, 중소형주 종목 장세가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앞에서 좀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지금 말씀을 드리면 금, 금 가격이거든요. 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는 건 금은 안전자산이라 그랬죠. 주식시장이 좀 위험하거나 붕괴 조짐이 있거나 이런 최근 같은 뭐 팬데믹이 올 것 같거나 이러면 안전자산으로 돈이 쏠려간다 그랬죠. 지금 금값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금값이 오르지 않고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어떤 의미인지 구독자분 아시겠죠? 모르시는 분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삼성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최근에 뭐 오스틴 공장, 아까도 말씀드린 그런 악재도 좀 있었고, 이제 핵심만 반도체에 대해서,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반도체 부족 현상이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자동차 반도체가 부족을 해서, 원래 자동차 반도체는 마진이 많이 안 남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설을 많이 늘리거나 그러지 않았대요. 그러면서 이제 지금 디램 쪽이나 모바일 쪽, 컴퓨터 쪽, 뭐 이런 쪽이 수요가 많이 생기니까 당연히 반도체 쪽은 좀 부족하게 되겠죠. 근데 이 자료를 보시면은 이게 아이티 기업들 데이터 센터 투자 자료인데요. 이게 늘어나고 있죠. 이게 늘어나면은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계속적으로 좀 증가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삼 대 클라우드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투자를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다. 이 클라우드 사업을 하면은 반도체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수요가 점진적으로 좀 늘어나고 있는 거죠. 제가 작년에 sk하이닉스 디램 내년 초호황 온다 말씀드렸을 때 이 내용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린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미국 쪽 아이티 회사들이 서버 교체 수요, 이 클라우드에 대한 투자, 이게 지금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반도체가 계속적으로 좀 부족합니다. 여기에 차량용까지 부족하죠, 지금. 그러면은 이제는 뭐 모바일이나 이런 쪽으로도 번질 수가 있어요. 계속 부족함이 심화가 되면. 왜 부족하냐? 작년에는 투자가 많이 없었죠. 반도체 쪽에. 코로나 때문에 투자가 좀 지연이 되고 미뤄졌죠. 그래서 이제 부족 사태가 현실로 오게 되는 것이고, 저는 이게 뭐 단기간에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뭐 쇼티지 때문에 행정명령까지 한다고 하죠, 지금 바이든이. 그래서 최근에 뭐 삼성전자 하락을 해서 이제 반도체가 끝났나? 더 이상 실적이 안 좋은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반도체는 이미 지금 주도권을 잡았어요. 우리 시장에서. 작년에는 뭐 언택트, 이차전지 제약, 바이오 요쪽 이 잡았다면 올해는 지금 반도체가 선점을 해놨죠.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반도체 장비주 쪽은 좋아요. 장비 발주가 많이 나가겠죠. 투자가 많이 나가게 되면. 그것도 있지만 지금 중소형주 장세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좀 움직이지 못하고 중소형주, 아이티 반도체 종목들이 막 급등하고 그런 모습이 좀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중소형주 장세잖아요. 중소형주 장세니까 삼성전자가 쉬어도 코스닥 아이티 반도체 쪽이 급등하고 막 그런 모습이 좀 나오는 거거든요. 그게 좀 해소가 되고, 그러니까 뭐 프로그램 쪽 이런 거 말씀을 드렸죠. 시장이 다시 반등을 하게 되면은 다시 수급이 이쪽으로 몰릴 수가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중소형주가 갈 수는 없죠. 어쨌든 시장 대표주는 지수를 만들어 가는 거니까요. 이 틈새에서 지금 중소형주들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얘네들이 쉴 때. 그래서 지금 상대적으로 대형주만 갖고 계신 분들이 다른 쪽은 막 작은 종목들은 막 날아가고 급등하는데 소외를 받고 계신 거거든요. 전혀 그냥 소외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이때는 또 달랐잖아요. 이때는 대형주들이 강했고 중소형주들이 약했습니다. 중소형주들이 쉬는 구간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제 이렇게 쉬니까 중소형주들이 강세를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전히 저는 반도체 쪽에 대해서는 계속적인 수요가 폭발적이고 실적에 대해서는 이상이 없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파이브지에 대한 수주까지 받았죠. 그래서 좀 삼성전자의 전망에 대해서 여전히 좋다. 지금은 시장이 조정이 나오니까 가지 못하는 거다. 수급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그러면서 뭐 어제 단기 악재가 나온 상황이다. 오히려 이 육십 일 선으로 근접하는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가 아닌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주식은 절대 그냥 아무거나 매수한다고 수익을 주는 그런 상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저께 좀 댓글에도 좀 있었는데 주식은 하나만 보시면 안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제가 최근에 환율 얘기했다고 또 환율만 보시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환율만 갖고 다 백 퍼센트 주식을 맞추면은요, 불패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방송을 띄엄띄엄 보시고 악플 달지 마시고요. 방송을 꾸준히 보세요. 아니면 방송을 또 중간중간만 보면은 또 중요한 내용들이 다 놓치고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방송이 굉장히 양질의 방송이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차트 갖고 막 이렇게 하는 방송이 아니잖아요. 이런 차트 방송은 정말 많이 있어요. 역시 이 차트 하나도 답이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고 업황, 산업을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더 크게는 이런 국채, 금리, 원자재 이렇게 함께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쉽게 풀어서 해왔던 것처럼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내일장도 좀 성공 투자하시고 여러 내용 잘 참고해 주셔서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항상 비중 관리, 종목 분산, 포트로 움직이셔야 된다. 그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신용, 대출해서 주식하는 행위는 금지. 요걸 꼭 기억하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